안녕하세요. One Sunny Day의 써니입니다. 모두 행복한 주말, 건강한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벌써 또 9월이 돼서 9월 첫째 주가 시작을 했어요. 저번에 이벤트, 수요일에 이벤트를 시작했는데 한 분도 참여를 안 해주시면 어쩌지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참여해주신 분들이 나오고 또 응원해주시고 축하해주시는 분들 모두 모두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었어요. 오늘은 이제 이벤트에 참가해주시면서 처음 주제 신청해주신 권진경님의 아이디어로 신이 내게 주신 능력, 재능, 재주가 무엇일지에 대해서 리딩을 해봤어요. 그래서 왼쪽에서부터 오늘도 1번, 2번, 3번, 4번, 5번이고요. 제일 마음에 가는, 눈이 가는 파일 또는 마음에 드는 숫자를 골라주셔도 되고요. 잠시 멈춤 버튼을 누르시고 왼손을 가져다 댔을 때 제일 느낌이 많이 오는 파일을 골라주셔도 됩니다. 오늘도 제너럴 리딩이니까 재미로 봐주시고 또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하시고 싶으신 분은 전 동영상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1번 파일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신이 내게 주신 능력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볼게요. 체크, 체크. 먼저 신이 1번 분들께 주신 능력은 사람들, 귀인을 이렇게 불러 모으는 그런 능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단지 그냥 주변에 귀인이 많다, 인복이 많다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나를 정말 황제의 자리까지 앉혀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사람들을 많이 끌어당기시는 그런 분이신 것 같아요. 근데 아직 그 능력을 완벽히 보지 못하고 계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정말 황제가 될 수 있고 그렇게 나를 밀어줄 사람들이 있는데도 아직 그걸 모르시는 느낌? 아니면 안 보려고 하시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어쩌면은 그 능력을 아직 못 깨달으시거나 못 느끼신 게 사람들이 많이 못 만나서 그렇다고 나오거든요. 그게 뭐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충분히 모이지 못해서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1번 분 자체가 이렇게 사람들을 끌어당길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약간 사람 많이 있는 곳에 가는 걸 싫어하신다든지, 사람들과의 이렇게 막 교류를 너무 많이 하는 걸 피곤해하시는 스타일이라든지 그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재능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볼게요.
1번 분들은 일단 아무래도 아까 황제 카드도 나오고 여기서 King of Wands 카드도 나오고 이렇게 좀 나의 가진 것을 분배하고 도와주고 이런 카드들이 나온 걸 보니까 정말 리더의 자리에 앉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이게 능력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밀어준다는 뜻이 아니라 정말 내가 능력이 있고 자신감이 있고 할 때, 그럴 때 귀인들이 뒷받쳐주지 못하면은, 주변 사람들이 뒷받쳐주지 못하면은 내가 원하는 자리까지 못 가거든요. 그런데 1번 분들은 충분히 내가 원할 때 나를 받쳐줄 사람들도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정말 내가 능력을 갖추고 내가 힘을 갖고 내가 준비가 됐을 때 딱 난 사람들한테 내가 지금 도움을 원한다, 나를 저 자리에 앉혀달라 라고 하면은 충분히 기꺼이 사람들이 도와주실 것 같아요. 그러고 동시에 이제 옛말에 <laughs> 수신제가 치국평천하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나를 먼저 닦고 그리고 가정을 돌보고 그 주변을 돌본 후에야 내가 진정으로 세상을 통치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내가 자신이 있어주고 나 자신을 갈고 닦은 다음에 가족들도 그만큼 챙겨줘야 남들한테 좀 더 나눌 힘, 베풀 힘, 이런 주변을 좀 더 이렇게 같이 도와주고 통제하고 이럴 수 있는 힘이 생길 것 같아요. 그러면 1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가 무엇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지금 텐컵 카드가 두 장이 떴거든요. 그래서 정말 감정의 밸런스가 중요하다, 정말 이렇게 안정적인 감정이 중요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 가정의 감정을 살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가정의 그 분위기, 가족들의 분위기가 나한테 영향을 굉장히 많이 미쳐서 할 수도 있고, 거꾸로 내 감정이 가족들에게 영향을 많이 미쳐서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약 가족이 있다, 가정이 있다 하시면은 그 나의 감정 또는 가족의 감정을 잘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여기서 지금 Six of Cups 카드가 나왔는데 굉장히 순수하게 남들을 도와주는, 아까 남들을 리더가 돼서 좀 이렇게 도와주시고 한다 했는데, 도와줄 때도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남들을 도와줘야지 이렇게 사람들을 얻겠다라는 마음을 먹고선 도와주는 거는 이렇게 귀인들을 불러들이는데 별로 효과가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는 내가 풍족하고 여유롭고 귀인들 굳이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 없어도 충분히 여유롭다라는 생각을 하실 분들도 꽤 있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내 자신이 스스로가 좀 게을러지고 나태해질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나태해지고 게을러지지 마시고 이렇게 사람들의 인맥을 좀 관리를 해주시는 것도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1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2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신이 내게 주신 재능은 무엇일지 한번 볼게요. 먼저 2번을 뽑아주신 분들의 재능으로는 내가 이렇게 꽉 막혔다, 길이 더 이상 없다, 내 눈으로 보이는 데는 길이 없다고 느낄 때도 이렇게 하늘이 조금 도와주는 느낌? 이렇게 내가 마지막까지 희망을 놓지 않고 버틸 수 있게 하늘에서 이렇게 길을 알려주는 그런 재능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재능이겠죠? 능력? 그래서 내가 정말 이제 다다른 길에, 이제 막다른 길에 다다랐다고 느껴도 항상 이제 솟아날 구멍은 있는 그런 느낌이고, 또 그 길을 잘 따라가 빨리 캐치해서 그걸 못 보면은 무용지물일 텐데 그 길을 빨리 발견하고 내가 그 구멍으로 탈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끝에 내몰려도 항상 길은 있으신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재능을 아마도 2번 분들께서 알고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알게 된 지 막 얼마 되지 않아서 이제 막 알게 된 느낌? 그리고 이제 점점 더 알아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이런 능력을 알게 된 방법으로는 좀 이렇게 힘든 여인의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내가 어떤 정말 힘이 들고 짐이 많은 그런 여인분을 도와드리다가 내가 이런 재능이 있구나를 느꼈을 수도 있지만 혹시 이 리딩을 들으시는 분이 지금 여성분이시라면 본인이 힘든 일을 직접 겪고 나서 아, 그래도 이렇게 볕들 구멍은 있구나 라고 직접 느끼셔서 나에겐 그래도 항상 길은 있구나 이렇게 알게 되신 것 같아요. 아니면 알기 시작하신 것 같아요. 그래, 내가 꼭 끝에 내몰려도 이대로 죽으란 법은 없지 라고 좀 이렇게 생각을 하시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이걸 어떻게 사용하시면은 가장 좋을지 한번 볼게요.
이제 막, 아, 내가 이렇게 몰려도 하늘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구나를 아셨잖아요. 근데 이게 꼭 내가 힘들 때만이 아니라 사실은 이번 분이 굉장히 이렇게 영감? 아니면 지감? 아니면 이렇게 메시지 같은 거를 캐치를 굉장히 잘 하시는 분이신 것 같아요. 정말 평소에 눈치가 빠르다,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기분을 빨리 알아차린다, 이런 식으로 알고 계셨을 수도 있지만 정말 약간 하늘에서 내리는 지감, 영감 이런 거에도 굉장히 밝으신 분이고, 사실은 뭐 꿈이 잘 맞으시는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정말 내 영혼의 소리, 내 마음의 소리를 잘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분들은 내가 이렇게 힘든 시간을 가졌던 것만큼 이런 거를 남들을 위해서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능력을. 그래서 내가 남들이 똑같은 막다른 길에 달하지 않도록, 남들이 좀 더 풍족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이렇게 카운셀러라든지 상담사, 아니면은 정말 저처럼 타로 리더일 수도 있고요. 힐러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남들을 좀 도와주는데 나의 이런 지감, 영감, 아니면 눈치 <laughs> 이런 거를 좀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그러려면은 나만의 시간을 갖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거든요. 남들을 도와주기 위해선 나만의 시간을 갖고 내가 진짜 원하는 일이 일단 뭔지를 알아야 되고요. 내가 이것을 원한다고 했을 때도 조금 더 이 능력을 키우는데 집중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고 해요. 그러면서 그렇게 내가 이제 나 자신을 정말 알게 되면은 정말 큰 안정을 찾으실 수 있다. 좀 감정에도 그렇고 정말 King of Cups 왕이 돼서 이 바다의 왕이잖아요. 이렇게 뭐 감정만 안정적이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안정적으로 하늘의 메시지 아니면은 내 영혼의 메시지를 알아차리실 수 있게 되실 것 같거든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조언은 무엇일지 한번 볼게요. 조언으로 지금 2번 카드 뒤에 8번 카드가 연달아서 나왔어요. 제 생각에는 이제 능력은 2번을 뽑아주신 분들 손에 있고 고르는 선택은 2번 분들의 몫이다 라는 카드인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내가 잘 쌓아온 트로피, 직업이 물론 모두가 지금 뭐 상담사 이렇게 남을 돕는 직업 이런 건 아니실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아니신 분들은 이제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를 놓고 내가 정말 남들을 돕고 싶다, 이런 힐링 쪽으로 상담 이쪽으로 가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내려놓고 정말 나를 찾아서 내가 원하는 거를 찾아서 갈 결정을 내리시던가, 아니면은 그냥 남들을 굳이 돕지 않겠다고 선택을 하시면은 정말 조금 막혀 있는 듯 할 수는 있겠지만 이 능력을 제대로 사용하시지는 않으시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간 그 두 개 중에 하나의 선택은 이번 분 본인이 원하시는 대로 하는 거라고 나와 있어요. 꼭 이게 신기 이런 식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느끼는 이 직감이 굉장히 잘 맞는다? 아니면 내가 남들의 기분을 파악을 잘한다, 남들을 쉽게 도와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분들은 어쨌든 간 어떤 선택을 하시든 본인들의 선택이시고 어떤 선택을 하셔도 8은 이렇게 굉장히 안정적인 숫자거든요. 그래서 상황 자체는 크게 흔들릴 것이 없으니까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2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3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신이 내게 주신 재능은 무엇일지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먼저 3번 분들께 신이 내게 주신 능력은 굉장히 차분함, 평정심을 잘 유지하시는 이게 능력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정말 막다른 길에 있는 것 같고 갇힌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도 겉으로는 정말 평정심을 유지하는, 먼저 호들갑 떨고 막 어떻게 어수선하게 감정까지 동요하는 게 아니라 정말 차분함을 유지하시면서 할 일은 하실 수 있는 이게 능력이라고 하거든요. 지금 이걸 들으시면서도 그게 내 능력이야? 다 그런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그게 3번 분들의 굉장히 큰 능력이라고 해요. 그리고 실제적으로도 이런 막다른 길, 정말 내가 옴짝달싹 못하는 상황이 되면은 평정심을 잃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크고 그렇게 돼서 일을 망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사실. 근데 3번 분들은 그런 상황에서도 정말 평정심을, 감정을 잘 조절하실 수 있다고 해요. <laughs> 이거는 정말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이 영상을 보시면서 아, 그게 내 능력이었어? 라고 이렇게 깨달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사람들이 대화를 할 때 근데 너 그거 알아? 너 진짜 침착하다? 너 뭐 평정심 진짜 잘 유지한다? 뭐 이런 식으로 사람들이 말을 해줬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평소에 말을 들으면서도 아, 이게 내 능력이구나 라고 깨달으시지 못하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걸 알면서도 그냥 그거 역시에 대해서도 큰 감정 변화 없이 아, 그게 내 능력이구나 라고 담담하게 많이 받아들이실 것 같거든요. 그럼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3번 분들은 감정이 침착하시고 굉장히 상황 파악을 잘 하시다 보니까 팀워크 아니면 이런 단체에서 일을 하시는, 조직에서 일을 하시는 이런 게 굉장히 남들보다 수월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남들과의 호흡도 굉장히 잘 맞고 잘 맞춰주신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단체로 일을 하실 때도 굉장히 유리하실 것 같고요. 또 이렇게 상황을 침착하게 살펴보시는 능력이 있으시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3번 분께 와서 이렇게 상담을 요청하거나 이렇게 고민을 털어놓는다거나 이런 일이 많으실 것 같아요. 3번 분들은 또 2번 분들처럼 약간 영감, 지감 이런 게 굉장히 많이 이루어질 것 같은데 2번 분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2번 분들께 갔다고 하면은 3번 분들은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느낌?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면 답이 더 잘 떠오르는 느낌? 그런 느낌으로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면은 3번 분들께 조언은 어떤 게 있을지 한번 볼게요. 3번 분들은 이제 감정이 워낙 많이 크게 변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현실적이신 분이다 보니까 아이디어나 영감, 아까 말한 그런 직감 같은 게 떠올라도 하나하나 이게 내가 정말 직관인가? 아니면 그냥 내가 원해서 들린 마음의 소린가? 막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보시고 현실적으로 바라보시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좀 이 떠오르는 아이디어, 생각 이런 걸 좀 믿으셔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거를 믿고 내가 원하는 대로 따라가도 정말 나는 성공할 수 있다. 원하는 대로 이뤄낼 수 있다라고 카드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혹시 뭔가 아이디어가 떠오르시고 정말 이건 내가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드시는 일이 있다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3번 카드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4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신이 내게 주신 능력은 무엇일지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4번 분들께 신이 주신 능력은 정말 다재다능함? 능력이 한두 개가 아니라 그냥 뭔가 나한테 뭐 일을 맡기거나 하면 다 잘해내는, 정말 재주도 많고 능력도 많고 걷다가 자신감까지 있으신 그런 다재다능한 게 4번 분들의 능력 그 자체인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신이 내게 주신 능력을 뽑았는데 여기에 Nine of Swords 카드가 같이 나온 걸 보니까 그 다재다능함 때문에 내가 조금 걱정할 거리 아니면 생각할 거리가 더 있을 수도 있겠다. 남들보다 재주가 많은 만큼 생각할 게 조금 더 있을 수도 있겠다 라는 카드가 뜬 것 같아요. 근데 그 역시도 신이 진짜 계신다면 이 능력을 주신 것처럼 다 의도한 바가 있어서 조금 걱정을 하게 만드신 건 아닌가라는 느낌을 주는 카드가 나왔거든요. 이 재능은 지금 4번 분들이 이미 익히 잘 알고 계실 것 같아요. 나는 능력이 많고 가진 재주가 많다라는 걸 이미 잘 아시고 계실 것 같고, 이거를 제일 먼저 깨달으셨을 때는 친구와 아니면 친한 사람들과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 유학을 간다든지 이런 어디론가 이동을 했을 때 나와 친한 사람들과 살짝 이렇게 비교가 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이 사람하고 재주가 능력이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조금 내가 더 나은 면이 있네 라고 느끼셨을 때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가 사실 다 잘하는구나, 내가 재능이 많구나 이렇게 깨달으셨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재능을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카드로 뽑아볼게요. 일단 여기에 이 내가 조금 나를 힘들게 하고 이런 일들은 어떻게 보면은 이 악마? 나를 이렇게 구속할 수도 있는, 아니면 정말 나쁜 길로 끌어들일 수도 있는 이 악마를 <laughs> 좀 피하고자 일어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좀 더 걱정하고 생각하게 만들어서 나 자신은 조금 괴로울 수 있어도 이렇게 내가 멀리 해야 될 것으로부터 좀 멀어질 수 있게 하는 그것도 하나의 능력인 것 같고요. 또 이 나의 두 모습, 자신감 넘치고 능력도 많고 다재다능하지만 한편으로는 고민 걱정이 아직까지는 많은 이 모습은 반드시 끝나고 다시 내가 재탄생해서 원하는 걸 다 이루게 된다는 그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 힘든 시간이 끝까지 계속 같이 할 게 아니라 이 시간은 끝나고 난 재탄생해서 결국 원하는 것을 이뤄낼 것이라는 그런 카드들이 나왔거든요. 그러면 4번 분들께 드릴 조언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일단 4번 분들은 인간관계, 특히 인간관계에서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꼭 인간관계가 아니더라도 뭔가 결정을 내리실 때 너무 빨리 내리시지 않고 성급하게 내리시지 않고 차분히 조금 생각을 하고 내리시는 게 중요하실 것 같아요. 안 그러시면 조금 인간관계에서 아니면 무슨 일에서 좀 상처를 쉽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쩌면 정말 재능 많고 착하고 여리신 분들이 많이 뽑아주셨을 것 같은데, 조금 나를 위해서 조금 단호해질 필요가 있다는 조언 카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인간관계라면 정말 내 사람 아닌 사람을 칼같이 딱딱 쳐낼 수 있는, 아니면 일을 할 때도 내가 해야 되는 일, 말아야 되는 일을 단호하게 잘라낼 수 있는 그런 단호함, 그런 결정력을 조금 가지라는 카드가 조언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너무 성급하게 결정하지 말고, 또 사람들을 너무 성급하게 믿지 말고 좀 단호하게 세상을 바라보는 칼 같은 결정, 칼 같은 눈을 갖는 그런 것도 조금 필요하실 것 같아요. 그러면 4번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할게요. 5번 카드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신이 내게 주신 능력은 무엇일지 한번 뽑아볼게요. 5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일단 세상을 굉장히 밝게 비춰주실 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굉장히 잘생기시고 예쁘게 생기셔서 정말 주변의 사람들의 눈을 환하게 비춰주시는 그런 아름다운 외모의 소유자이시거나, 두 번째로는 내가 정말 존재감 자체가 굉장히 커서 모르는 사람들 사이를 지나가도 그 사람들이 다 내 존재를 느낄 만큼 존재감이 그렇게 확실하신 분, 아니면은 세 번째로는 내가 정말 요즘 선한 영향력이라고 말을 많이 하잖아요. 그렇게 남들의 힘들고 팍팍한 삶을 조금 비춰줄 수 있는, 한 줄기 빛이 되어줄 수 있는 그런 영향력을 줄 사람, 이렇게 세 가지 정도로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주변을 환하게 비추는 게 신이 내게 주신 능력이라고 해요. 근데 아직은 그 능력을 제대로 발휘를 못하고 계신 것 같거든요. 100% 발휘를 못하시고 아직은 이렇게 뜯어보시면서 맞나? 내가 정말 그런가? 라고 이렇게 의심을 계속 하시면서 아직은 내 능력을 온전히 발휘하지 못하시는 느낌? 이 카드로 나왔어요. 이 능력을 온전히 발휘하기 위해서는 지금 내가 알고 있나 없나를 뽑아본 자리에 King of Cups 카드가 떴는데, 이 카드는 내가 지금 알고 있고 없고를 떠나서 내가 정말 나 자신을 스스로 정말 사랑하고 아껴주고 정말 나를 감정적으로 잘 치유해주고 관리해줬을 때 이 능력을 10분 발휘할 수 있다라고 나온 카드 같거든요. 여기서도 지금 어떻게 알게 될까의 카드가 나왔는데, 좀 성숙해지면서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이 열쇠를 마침내 갖게 될 것이다 라는 카드가 나온 걸 보니까 5번 분들은 이 빛을 충분히 나의 빛을 발산하기 위해서는 정말 남들처럼 지금 알고 있다 없다 뭐 이런 식으로 딱딱 끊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 정말 나 자신을 아껴주고 사랑했을 때 그때 최대한의 빛을 내가 발산할 수 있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능력을 어떻게 사용하면 좋을지 한번 카드를 뽑아볼게요. 일단 여기 Page of Pentacles 카드가 또 나왔어요. 그래서 5번 분들은 굉장히 이 능력을 굉장히 얼핏 얼핏 알 것 같지만 계속해서 의심을 하시는 그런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큰 행운 그리고 굉장히 큰 힘을 가지신 5번 분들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메시지를 잘 받아들이시고 정말 이 능력을 키우셔서, 그리고 나 자신을 정말 내가 이렇게까지 소중하고 힘이 있는 사람이란 거를 좀 빨리 알아차리셔서 내가 정말 황제, 그것도 그냥 강압적인 황제가 아니라 정말 부드러운 리더의 그런 일을 하실 수 있는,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성공을 이끌어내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실 수가 있는 분들이거든요. 굉장한 힘을 가지신 분들, 그리고 되게 세상을 정말 밝혀줄 그런 분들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조언은 무엇이 있을지 한번 볼게요.
5번 분들은 지금 <laughs> Page of Pentacles 카드가 한 줄로 세 번 연속해서 계속 나왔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렇게 좀 내가 정말 그런 사람인가에 대해서 의심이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꼭 그걸 내가 굳이 의심을 해야지 해서 의심을 하는 게 아니라, 아, 나는 역시 이렇게 세상을 밝힐 사람이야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아, 근데 내가 설마? 약간 이런 생각이 자꾸 의구심이 자꾸 들어서 자꾸 더 확인을 하시고 싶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확인을 하려고 하실수록 더 내가 지쳐가고 힘들어지고 더 멀어지는 고민이 가득 쌓이는 그런 카드가 나왔거든요. 그리고 또 내가 그렇게 나 자신을 좀 더 멋진 사람이 되려고 억지로 노력을 하면은 시야가 더 좁아지고 결국 이 테두리 안에 갇혀서 이 주변 상황을 못 바라보고 정말 이 안의 상황밖에 못 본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나를 놓아주시고 좀 더 멀리 시야를 넓게 가지시면서 내가 얼마나 훌륭하고 소중한 사람인지를 좀 다시 한번 배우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내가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 내가 정말 그렇게 잘 될 사람이야? 이렇게 하나하나 뜯어보고 의심을 한다기보다는 정말 나 자신 있는 그대로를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인정을 해주면서 아, 내가 그런 사람이구나 이해를 하려고, 의심보다는 이해를 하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5번 분들 카드 여기까지 할게요.